안녕하세요. 저는 강남구에 있는 아이티 스타트업 교육회사에서 마케팅 팀장으로 일하다 퇴사하게 된 장재영입니다. 저는요, 음악을 정말 좋아해요. 왜냐하면 저는 사실 화려한 삶이나 보여주는 멋보다는 사람을 울리는 감정, 무드, 감성 이런 것들에 더 관심이 많거든요. 클래식한 재즈 코드부터 테크노, 힙합, 알앤비, 로파이한 감성까지 저는 다양한 음악을 좋아하고 직접 만들기도 해요. 그리고 그걸 만든 음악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더 잘 닿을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고 콘텐츠로 풀어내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든 음악, 그 음악이 만들어지는 과정, 그리고 그걸 어떻게 릴스나 쇼츠, 브랜딩 콘텐츠로 이뤄낼 수 있는지 음악과 콘텐츠, 마케팅의 접점에 있는 이야기들을 편하게 풀어드릴 거예요. 저는 사실 직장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일 년에 몇 곡씩 스스로를 위해 음악을 만들고 음반 발매도 하며 그걸 콘텐츠로 포장하여 하나씩 시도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만, 수없이 많은 음악, 에스엔에스 콘텐츠, 플랫폼 전략들을 직접 테스트해봤고 저만의 방식으로 정리해온 자료들이 쌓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릴스용 음악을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해? 공간에 맞는 전시회 음악을 만들 수 있어? 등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됐고, 제가 그분, 그분들의 목적과 감정에 맞춰 음악을 추천하거나 만들어드리면 만족도가 정말 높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지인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과 이 경험과 콘텐츠를 나누고 싶어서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 채널에서 가만히 앉아서 음악과 콘텐츠가 만들어지고 퍼지는 과정을 편하게 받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저에게 작업을 의뢰하고 싶거나 제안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